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천십칠 년도 학생회장을 지난주 월요일에 선출했답니다. 하나님께서 학생회장으로 스카이님을 세우셨는데요. 그럼 그 떨리고 떨리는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안녕하세요, 리포터 럭키 도전하님, 올해 새로운 학생회가 만들어진 거 아시죠?
도전하는입니다. 네, 그럼 바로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.
학생회장 선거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 매년 시월 말 그리고 십일월 초에 걸쳐서 학생회를 이끌어가고 꿈의 학교를 대표할 꿈쟁이 학생을 선발합니다. 우리 동료들에게, 선후배들에게 칭찬받는 사람, 인정받는 사람, 그 다음에 그 사람들 중에서 최종적인 결정은 제비 뽑는 방식으로 해서 하나님이 결정하는 그 사람에게 우리가 신뢰와 권위와 책임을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식의 학생회장 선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사람들의 뜻을 잘 받아들여 주시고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어, 주님의 뜻을 물었던 것이죠. 그렇게 해서 뽑았습니다.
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모든 결정을 우리가 믿음으로 취할 것을 또 하나님께 고백하며 이 시간 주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. 보세요. 하는 것은 권위를 주시는 거거든요. 하나님 주신 권위와 은혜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는 잘 협력하고 따라서 귀한 또 이천십칠 년의 꿈의 학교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십시오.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지막 꿈지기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천십칠 년도 학생입니다. 어, 저희가 거룩을 훈련하고 앞으로도 많은 기도를 준비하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. 어, 저희 넷으로는 할 수 없고 저희 모두가 함께 나가는 학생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기도 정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응원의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. 응원! 회장단 화이팅!
학생회 화이팅!
이번 학생회 화이팅!
자, 새로운 학생회 출범을 축하합니다. 또 내년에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멋지게 한번 학생들을 이끌고 멋진 꿈의 학교를 만들기를 기대합니다. 화이팅!
네, 이렇게 올해 학생회 만들어지는 거 잘 보셨죠?
이 새로운 학생을 위해 모두 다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럭키 리포터
도전하는 리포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